해커 도는 거 봤죠? 방, 빵. 두 방에 죽는 모습 보이죠? 근접이기 때문에. 자, 그리고 이제 쉴드 모드가 있기 때문에 고래도 별로 무섭지가 않아요. 여기서 보면 고래가 별로 안 무서워. 쉴드가 있기 때문에 두 방에 죽죠. 궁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저는 방어 모드와 이제 방템으로 이제 이렇게 또 계속 가는 거죠. 그러니까 다른 재미를 찾을 수도 있을 거예요. 지금 고래 보시면 무섭지가 않아. 왜냐면 쉴드가 뜨거든요. 네, 쉴드가 떠서 버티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끝없는 대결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피가 또 많이 차는 게 또 보이네요. 퉁, 퉁. 저격으로 또 바꾸고 조준을 하죠. 맞췄어요. <laughs> 이번엔 맞췄어. 자, 새로운 영웅이 한 명 나왔죠. 베아트릭스. 4가지 총을 사용하여 무기를 바꿔가면서 이렇게 플레이를 할 수 있는 아주 이제 재미난 또 영웅이 한 마리 이제 또 출시가 됐는데, 이 영웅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까 하거든요.
Time and tide wait for no man, nor girl.
일단은 인장은 암살 인장으로 하는 게 저는 좋은 것 같아서 암살 인장을 했어요. 왜냐면 총 4가지 총 중에 저는 이제 그 조준해서 쏴는 그 총이랑 그 다음에 산탄총이라 그러죠. 두 방 팡팡 쏘는 거, 두 방 쏘는 그 있어요. 그거 두 가지로 플레이 할 거기 때문에 저는 일단 죽음의 무도회에 암살 인장을 들었고, 그 다음에 템트리는 끝없는 대결과 일단 쿨타임 신발을 먼저 가요. 이게 쿨타임이 아주 상당히 중요한 것 같아요. 공속보다는 쿨타임이 중요한 것 같아서 이렇게 시작을 했고, 끝없는 대결은 보시면 흡혈이 있어요. 흡혈. 이제 몬스터를 잡을 때 피흡이 좀 많이 생겨가지고 이걸 또 선택을 했고, 딜도 잘 나오면서 이속도 있고 쿨타임도 있어서 이걸 먼저 뽑아요. 그 다음에 절망의 칼날을 가고, 그 다음에 유동적으로 방템을 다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근접해서 붙어서 때릴 거기 때문에 다른 공수와 다르게 이렇게 지금 템트리를 짰어요. 그리고 스킬은 지금 전멸을 많이 드시는 것 같은데, 쿨타임을 아이템을 두 개가 이렇게 뜨면은 이스가 전멸 같은 느낌이잖아요. 이스가 전멸 같은 느낌이 있어가지고 전멸은 굳이 필요가 없고, 저는 근접을 해서 싸울 거기 때문에 쉴드, 방어막 모드, 방어막 모드를 일단 선택을 해서 플레이를 해볼게요. 제가 이 게임하면서 좀 설명하기 어려워가지고 게임하면서 막 설명하기 되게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제가 플레이했던 영상을 다시 한번 보면서 제가 한번 설명을 또 드려볼게요. 일단 무기를 그 두 가지를 선택을 해요. 이제 여기서
Introducing
무기가 이제 선택을 두 가지를 하죠. 그리고 이제 골든 골드라인으로 이제
All troops deployed.
시작을 하고요. 처음에는 그냥 이게 저격하는 게 상당히 어렵거든요. 맞추기가 어려워요. 이게 조준 사격이라 가지고 맞추기가 상당히 어렵거든요. 그냥 풀숲에 있을 것 같으니까 한 대 던졌는데, 근데 맞추기가 어려운 만큼 이게 한 대 맞으면 피가 되게 많이 달아요. 지금 아무 장비가 없는데 피가 많이 다는 걸 볼 수가 있죠.
It requires some extra efforts to be the protagonist.
일단 저격으로 일단 출발을 하고,
Locked and loaded.
그리고 이제 무기를 바꾸죠. 이렇게. 네, 무기를 지금 바꾸고, 그 정글 잡는 속도가 지금 정칼이 없는데도 다른 궁수와 다르게 이렇게 상당히 빠르게 사냥을 할 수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Efforts to be the
지금 원래 정글러가 있었으면 저 몹을 잡으면 안 잡는 게 맞아요. 정글러가 있으면. 지금 여기서 1대1 하는데 저는 이제 쉴드 모드를 믿고 두 방을 믿었죠.
enemy.
쏘는 이게 두 방을 가까이서 때리면 이제 저거는 킬각이 무조건 나온다라는 걸 계산을 하고 싸운 거예요. <laughs> 계산을 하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귀환을 하려고 그랬는데 조금 위쪽에서 이렇게 좀 화면이 보이더라고요. 저쪽이 좀 많이 모여 있는 것 같아가지고 그냥 미니언을 잡자 생각을 하고 미니언을 잡고 타워 돈을 지금 먹는 속도를 보시면 두 방을 때리면, 네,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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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르고 때리고 때리면 지금 벌써 342원을 캐고 나오죠.
Break you? Locked and loaded. Bang bang.
타워에 있는 돈을 벌써 다 먹었어요.
Meet Runner, Nibiru, Wesker,
속도가 그냥 말도 안 되는, 진짜 말도 안 되는 지금 속도가 나오고 있는 거죠. 그리고 다시 이제 저격총으로 바꿔가지고 이제 한번 쏴봤어요. 궁을 한번 쏴봤는데 저쪽에 풀숲이 없다라는 걸 확인했고, 이제 여기서 보면 이제 해커트가 4렙이 됐기 때문에 이제 다이브 까고 들어오겠죠. 아, 이제 죽었구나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laughs> 이제 죽었구나. 방어 모드도 없고. 근데 구르기로 일단 운 좋게 좀 피하고, 네. 여기서 이제 저격을 궁을 쓰죠. 궁을 써가지고 여기 맞추나 했는데 못 맞췄어요. 못 맞췄어. <laughs> 예, 못 맞추고 이제 다시 귀환을 하고, 지금 정글칼을 들지 않은 궁수가 지금 4렙 때 이거 레드 잡는 속도가 지금 보시면 레드 잡는 속도가 어마어마하죠. 몬스터 잡는 속도가. 지금 근데 보시면 지금 피가 계속 깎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첫 템을 이제 끝없는 대결을 가는 거예요. 그러면 끝없는 대결이 아이템이 뜨면 몹을 잡을 때 피 회복률이 되게 좋아요.
Nibiru, Wesker.
그러니까 피 회복률이 되게 좋아가지고
I need the buff.
사냥이 더 효율적이 되는 거죠.
Wesker.
블루 잡는 속도도 어마어마하죠. 일단 정글러가 없어서 먹은 거예요. 정글러가 없어서. 그러니까 이 캐릭터 자체는 정글 카드를 들지 않아도 된다라는 말을 하고 싶었던 거예요. 네. 왜냐면 정글 카드 안 들어도 지금 이렇게 빨리 잡기 때문에 굳이 필요가 없죠. 자, 여기서 이제 두 방에 죽는 모습 보이시죠? 딜이 그냥 미쳤어요. 그러니까 붙어서 잘 때리면 근접이에요. 무조건 근접. 그리고 이제 좀 떨어지니까 이제 궁으로 한번 조준을 했는데 못 맞추죠.
Bang bang.
<laughs> 못 맞춰. 네. <clears throat> 다시 이제 타워 부시는 속도 보시면 한 번, 두 번 구르고 뭐 또 한 번, 두 번 그냥 부서지거든요.
Requires some extra effort.
타워가. 아마 패치되지 않을까. 지금 고래도 무섭지가 않아요 지금. 근데 해커트 궁까지 들어와가지고 그냥 깨꼬다. <laughs> 그래도 뭐 타워도 좀 밀고 지금 뭐 그렇게 나쁘게 가고 있는 것 같진 않거든요. 여기서도 저희 전투가 조금 이득을 보는 것 같지는 않네요. 자, 그리고 저는 이제 정글을 다시 한 바퀴 더 돌아주고 있어요. 왜냐면 일단 우리 팀 정글러가 없어. 정글러가 없기 때문에 속도가 느리면 정글을 안 먹을 건데 미니언 먹는 게 낫거든요. 근데 지금 속도가 지금 빨라가지고 사냥 속도가 지금 너무 빠르거든요, 지금.
Always.
그리고 이제 궁쿨이 지금 신발하고 이렇게 있기 때문에 궁은 마음껏 편하게 써도 돼요.
Extra effort.
10몇 초밖에 안 되기 때문에
Share words.
빵 쏘면 죽고. 네.
Ally has been slain.
일단 피가 없어가지고 좀 빠졌거든요. 피가 없어가지고
It requires some extra effort to be the protagonist.
지금 뭐 따로 뭐 들어갈 곳이 없어가지고 조금 방황 중이에요. 방황. 네, 그리고 해커트가 지금 잡는 모습이 보여가지고 들어갔거든요. 근데 해커트도 별로 안 무서워. 이해가 가시는지 모르겠는데 별로 안 무서워요. 한 방, 두 방. 네. 그 다음에 거북이도 이제 잡을 수 있는 수준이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킬이 욕심이 나가지고 올라갔어. 킬이 조금 욕심이 나가지고. <laughs> 일단 저 블루도 이렇게 먹어주고요.
Always One generation ahead of you.
자, 블루 먹고. 거북이도 정칼이 없어도 잡을 수가 있어요. 궁도 그냥 편안하게 계속 뿌려주면 되거든요. 이게 쿨타임이 지금 미스가 5초 만에 돌아오거든요. 그리고 지금 끝없는 대결이 뜨면서 때리면서 피가 조금 차는 게 보이죠? 아까 전에는 피가 안 찼다면 이제는 피가 차죠? 그래서 몹 잡기가 이제 더 효율적으로 바뀌게 되는 거예요. 딜도 좋고 쿨타임도 좋고 구르면서 총 4번을 쏠 수가 있으니까
Nibiru.
딜이 이제 상당하게 나오는 거죠. 지금 정글러가 없어가지고 계속 지금 정글만 먹고 있어요. <laughs> 계속 정글만 먹고 있어. 근데 팀이 좀 유리할 때는 정글 좀 많이 먹어줘야 돼요. 그리고 이제 올라가면서 이제 킬을 또 노릴 수 있으면 또 킬을 또 따면 되는 거니까. 팡. 해커 도는 거 봤죠? 팡. 빵. 두 방에 죽는 모습 보이죠? 근접이기 때문에. 자, 그리고 이제 쉴드 모드가 있기 때문에 고래도 별로 무섭지가 않아요. 여기서 보면 고래가 별로 안 무서워. 쉴드가 있기 때문에. 두 방에 죽죠. 궁도 있기 때문에. 궁쿨이 지금 12초 정도 나오거든요. 네. 평타에 궁 한번 때리면 저렇게 피가 다는 거니까. 지금 조준사격을 하는데 맞았어요. 조준사격이 지금 맞아가지고 피가 좀 죽진 않았는데 딸피가 됐어요. 딸피가.
Some extra efforts to be the protagonist.
하리스도 두 방에 죽고 헤커트도 또 한 방 더 맞으면 죽죠. 네. 근접해서 뭔가 때리는데 이게 <laughs> 뭔가 딜이 생각지도 못한 딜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생각지도 못한 딜이.
Always one
그리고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제 공격템이 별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공격템이 두 개만 해도 충분하고 쿨타임도 충분히 짧은 것 같고 하기 때문에 굳이 필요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방템으로 이제부터 가가지고 생존. 왜냐면 붙어서 때려야 되기 때문에 생존. 근데 방금도 보시다시피 이게 완전 근접해서 맞지 않으면 데미지가 많이 안 들어가요.
extra efforts to be the protagonist.
고래 보이시죠? 한 방. 고래도 한 방이죠. 이제 붙어서 때릴 경우 붙어서
Always one generation ahead of you.
퉁, 퉁. 이제 방어 모드에 있어서 덤벼도 될 뻔했는데, 네, 나탈리아가 이제 또 마무리를 해주네요.
Hey there.
이게 두 발이 한번 이스로 구르면서 이게 장전이 바로 되면서 이게 상당히 이게 좋은 것 같아요.
퉁. 그러니까 이스가 5초마다 생긴다고 느낌이 드니까, 그러니까 전멸이 솔직히 저는 필요가 없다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지금 고래가 와도 별로 무섭지가 않아. 성장도 좀 잘 돼 있고 하기 때문에 한 방 피하고 한 방. <laughs> 네, 또 피할 수가 있죠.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전멸 느낌이 나니까 이스 자체가. 퉁, 퉁. 탱커도 지금 피가 상당히 많이 빠지죠. 퉁, 퉁. 저건 이제 조준 사격으로 한번 맞춰보려고 맞았는데 피가 그렇게 안 달았네. 이게 근데 플레이가 4가지 총이 있잖아요. 4가지 총이 있기 때문에 분명히 또 다른 총으로 장점을 또 찾아가지고 또 다른 재미를 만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해본 느낌으로는 타워 부시는 거나 이제 정글 칼이 없는데도 정글 속도가 빠르다는 거, 근접했을 때는 2대 맞으면 깨꼬닥이라는 거, 대충 그 느낌. 그래서 이제 저는 방어 모드와 이제 방템으로 이제 이렇게 또 계속 가는 거죠. 그러니까 다른 재미를 찾을 수도 있을 거예요. 지금 고래 보시면 무섭지가 않아. 왜냐하면 쉴드가 뜨거든요. 네, 쉴드가 떠서 버티면 되는 거기 때문에 고래도 지금 무섭지가 않은 거죠.
Always on the winning side.
그리고 끝없는 대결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피가 또 많이 차는 게 또 보이는 거고. 퉁, 퉁. 저격으로 또 바꾸고 조준을 하죠. 맞췄어요. <laughs> 이번에 맞췄어. 네, 저격 맞췄어요. 해커트가 또 나오는데, 네, 도망간다, 그죠? 점프해서 들어오는데 퉁퉁. 네, 궁 한 방에 그냥 스킬 한 방. 평타 한 방이죠. 근접해서 맞으면 너무 아파, 저게. 해커트 궁보다 더 아픈 것 같아요. 퉁. 저격.
어우, 못 맞췄어. <laughs> 근데 저격 적어도 제대로 맞으면 피가 상당히 많이 빠져요. 한 반피? 반피 정도 빠지는데 저격 쏘는 재미도 조금 있는 것 같고, 이게 이 지금 새로 나온 이 영웅 진짜 상당히 매력적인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지금 세팅을 해서 분리했을 때는 승률이 그래도 한 70% 정도는 나오는 것 같아요. 조금 시간이 지나가지고 조금 더 재미난 플레이, 왜냐면 총이 4가지이기 때문에 충분히 재미난 플레이가 나오지 않을까 좀 기대가 되는 이번 신규 영웅이었습니다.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우리 또 생방에서 우리 또 같이 한번 또 뵙겠습니다. 충땅 해컷 도는 거 봤죠? 방, 빵, 두 방에 죽는 모습 보이죠? 근접이기 때문에. 자, 그리고 이제 쉴드 모드가 있기 때문에 고래도 별로 무섭지가 않아요. 여기서 보면 고래가 별로 안 무서워. 쉴드가 있기 때문에 두 방에 죽죠. 궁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저는 방어 모드와 이제 방템으로 이제 이렇게 또 계속 가는 거죠. 그러니까 다른 재미를 찾을 수도 있을 거예요. 지금 고래 보시면 무섭지가 않아. 왜냐면 쉴드가 뜨거든요. 네, 쉴드가 떠서 버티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끝없는 대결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피가 또 많이 차는 게 또 보이네요. 퉁, 퉁. 저격으로 또 바꾸고 조준을 하죠. 맞췄어요. <laughs> 이번에 맞췄어.